오늘은 하엘이네가 이사를 합니다. 소파하고 하엘이 책상하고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이사 준비로 우리가 소파하고 하엘이 책장을 좀 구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가구점에. 소파 여기 있다. 앉을만해? 아, 아 이렇게 해야 돼. 누워지는 거. 이렇게, 이렇게. 어, 누워지는 거. 누워지는 거. 누워지는 거래. 이거. 한번 앉아볼까? 어, 여기서 누가 잤네. <laughs> 그냥 뭐, 그냥 뭐 막 쓰기에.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 눈치인 하엘이 아빠.
책꽂이 저기 위에 많네.
위에 가볼까?
하엘이는 오로지 자기 책꽂이에만 꽂혀 있습니다.
책꽂이 별로야?
혼자 가는 거 보세요.
하엘아 일로와.
하여튼 여우라니까.
이건 책꽂이 아닌 것 같아.
어, 아니야. 이거는 주방, 주방.
그거 다용 주방용 그건가 봐.
어, 주방에서 이런 거.
이런 거 괜찮네. 얼마야?
그치, 밥솥.
백만 동이야 이거. 천만 동이야?
백만 동이겠지. 이게 천만 동이겠어. 구백팔십만 동. 아, 구십팔만 동. 이거 밥, 밥, 밥솥 같은
밥솥 넣는 거네. 뭐야? 저 땡겨봐.
이런 거 엄마 주방에 두면 괜찮아.
근데 이게 쓸모가 있냐 이게?
밥솥.
아니 되게 약해 이게 지금 슬라이드가. 우리나라 같지가 않네 슬라이드. 어, 이게 이렇게 돼.
또 다른 집을 한번 와봤습니다. 소파가 다들 고만고만해서 그닥 마음에 들진 않더라고요. 팔걸이 부분이 너무 높아서 누울 수가 없어요. 아무리 둘러봐도 마음에 드는 소파는 보이지 않습니다. 막 둘러보니까 아줌마가 저 안쪽에 있는 비밀의 문으로 데리고 들어가더니 이쁜 소파를 보여줍니다.
바무, 바무어이.
일단 마음에 드는 소파를 하나 구입했어요.
Ba biết mày xém gì nâu nâu ve màu ve. Ba biết đúng không?
앉아보지도 않고 구입했네. 앉아봐야 되는데. 이건 뭐 싸구려 소파인데.
우리 책꽂이 못 사겠는데?
Chị ơi, giảm nha. Giảm nha.
Giảm rồi, giảm ba trăm rồi.
어.
너무 많이 깎아줬대.
엄마, 우리 책꽂이 못 사겠네, 이 돈으로?
이게 칠십오만 동이. 오만 동 깎았어. 칠십만 동. 어, 칠십만 동. 그다음에 이거 남편 정리. 근데 원목이 튼튼해 그래도.
롯데마트에 왔어요. 책꽂이가 그렇게 좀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눈만 높아져서 눈에 띄는 물건이 없습니다.
어우, 시원해. 아, 책꽂이가 이렇게 있는데
그나마 마트에 있는 제품들을 디아이와이로 조립하는 제품들을 구입했습니다. 하루 종일 따라다닌 하엘이 많이 피곤했을 텐데 투정 한번 부리지 않고 잘만 따라다닙니다. 이유는 롯데리아를 먹었기 때문에.
이사를 합니다. 짐을 조금씩 조금씩 옮기면 금방 옮길 것 같아요. 한살림. 이 손잡이 부러졌어. 이거 어떻게 붙이지?
이삿짐을 하나 두 개씩 카트에다가 끌어서 올리는 하엘이 아빠. 밥솥과 전자제품을 하나씩 하나씩 옮기고 쌀통도 가져왔네요. 저건 진짜 무거웠는데 저거 들다 허리 다칠 뻔.
아, 힘드네. 아, 이사는 진짜 너무 힘들어. 한국에서 그렇게 이사를 다녀봤어도 집사람이 고생이 많았겠어요, 그동안. 짐도 별로 없는데 한국에 있을 때는 짐이 진짜 트럭으로 두 개 그렇게 이사 다녔는데 여기서는 리어카로. 아, 이게 타지 생활이 쉬운 게 아니야. 서러울 때가 많이 있지. 이 리어카 하나 빌리는데도 참. 그래도 감사해요. 소파가 도착했어요. 이거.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하엘이 책상. 얘가 얼마나, 야, 저 연필 저렇게 꽂아놓은 거 봐라, 쟤. 와. 하여튼 저런 거 잡다구리한 거 여자애들은 뭐 이렇게 세워놔요, 이렇게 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남편 방.
지금 책상이 좀 지저분하지만 방입니다. 여기 이제 촬영 장비들. 촬영 장비를 할 것도 별로 없어요. 이거는 더빙할 때 쓰는 마이크입니다.
아니 책이 진짜 없긴 없다. 책이, 그치?
음, 오고 있어요, 지금.
음, 배 타고 오고 있대.
음.
이거 인터넷으로 청소기 배달시켰는데 예,
망했어요.
꽝입니다. 자, 오늘 집 리뷰 했는데요. 집 이쁘죠? <laughs> 마지막으로 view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엄청 높아요. 제가 맨날 돌아다니는 여기 보면은 무슨 뭐 사당 같은 건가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저쪽에 보면 이게 빈펄랜드거든요. 빈펄랜드 써있죠? 이제 강, 여기가 이제 민물이에요. 민물. 이쪽에서 이제 바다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여기 합수부 지점이에요. 여기에서 달랏에서 비가 내리면 여기가 흙탕물이 돼서 내려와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 바다가 이렇게 여기 이쪽에 지금은 퍼렇지만 뻘물이 돼요, 뻘물. 위에서 흙탕물이 많이 내려와가지고 여기 민물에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여기 나짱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조그매요.
나짱의 바다는 우리나라 동해도 있고 서해도 있고 남해도 있어요. 다 있어요.
베트남 집 바다가 붙어있죠. 진짜 다 붙어있죠. 집들이는 비행기 뚫리면 하겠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